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엔비에이 일곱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엔비에이 총 일곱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이십 승 이십육 패의 토론토 대 삼십사 승 십이 패의 보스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론토는 미네소타 원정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이 쿼터에 열일곱 점 차로 앞서가는 등 꾸준히 리드를 잡았는데 사 쿼터 클러치를 이겨내지 못했다. 밴블릿이 삼 점슛 네 개 포함 이십오 득점을 기록했고 반즈의 야투감도 좋았지만 시아캄과 트렌트가 부진했다. 아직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지만 연패가 한두 경기 이어지면 주축 선수들의 연쇄 이동도 있을 수 있는 위기 상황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보스턴은 지난 시즌 파이널 rematch에서 골스를 잡았다. 후반 꾸준히 끌려간 경기였는데 브라운이 극적인 삼 점포를 성공하고 경기를 연장으로 몰고 간 이후 연장에서 승부를 갈랐다. 골스만 만나면 약해지는 테이텀이 야투 열여덟 개를 놓쳤지만 자유투 열두 개를 모두 성공하며 삼십사 득점을 올렸고 윌리엄스와 호포드가 나란히 리바운드 동반 더블 더블을 기록했다. 빅라인업의 경쟁력도 안정적이었다. 그러나 이 경기에는 부상 우려가 큰 테이텀의 결장이 확정됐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보스턴이 연승 행진과 더불어 리그 선두를 지키는 등 최근 페이스가 대단하지만 슈퍼에이스의 결장은 타격이 크다. 브라운도 원맨 에이스로서 삼십 득점 정도를 기대할 선수지만 테이텀 정도의 안정감은 떨어진다. 호포드의 느려진 발을 상대할 시아캄이 있고 반즈와 밴블릿이 지원할 토론토가 승리할 것이다. 토론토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구 승 이십육 패의 워싱턴 대 십육 승 이십팔 패의 올랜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워싱턴은 뉴욕 원정에서 승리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시즌 절반 정도를 결장한 팀의 에이스 브래들리 빌이 복귀해 주전 구간의 안정감을 더했고 쿠즈마와 포르징기스가 나란히 이십 득점 동반 더블더블로 골밑의 우위를 가져갔다. 하치무라가 다소 부진하긴 하지만 아브디아와 라이트가 나서는 벤치도 경쟁력은 충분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올랜도는 홈에서 뉴올을 상대하고 바로 나서는 back-to-back이다. 서부 원정을 다녀온 이후 충분히 쉬었기에 back-to-back이라 해도 체력적인 부담은 없지만 주전 라인업에 부상자 이슈는 있다. 마켈 펄츠와 바그너 등 주전 두 명이 출전은 하겠지만 감기와 발목 부상 등으로 정상 컨디션은 아니다. 신인왕이 유력한 반케로를 중심으로 제일런 석스와 웬델 카터가 주전 구간에서 더 힘을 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워싱턴의 승리를 본다. 올랜도는 재작년 밀워키 이상가는 마철로 라인업을 구축했다. 게다가 주축 선수 대부분이 이십 대 초반의 영권들로 구성되어 운동 능력도 좋다. 그러나 포르징기스와 가포드가 two big으로 나서며 쿠즈마와 하치무라가 세 번으로 뛸 워싱턴 상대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수는 없다. 빌의 복귀로 백코트 안정감도 생긴 워싱턴이 승리할 것이다. 두 팀 모두 빅 맨을 살리는 경기 운영이 예상되기에 저득점 선택이 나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워싱턴, 승, 핸디캡, 워싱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이십삼 승 이십이 패의 애틀랜타 대 십이 승 삼십사 패의 샬럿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애틀은 발목 부상 이슈가 있는 트레 영이 back-to-back에서 한 경기 정도 쉬어갈 수도 있다. 그러나 그를 제외하면 홈 back-to-back의 핵심 로테이션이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다. 카펠라의 복귀로 rim protecting의 부담을 덜어낸 오콩우가 주전 구간에서 힘을 낼 것이고 머레이는 최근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내고 있다. 트레이드 루머가 있지만 콜린스도 프로답게 잡음 없이 경기 집중력이 좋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샬럿은 휴스턴 원정에서 승리하며 연패를 끊어냈다. 최근 팀의 에이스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테리 로지어가 이십육 득점 육 어시스트로 팀 공격을 이끌었고 플럼리와 윌리엄스 등 빅 맨들의 지원이 좋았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팀의 메인 ball handler인 라멜로 볼이 발목 부상을 당하는 악재가 있었다. 기존 부상자인 우브레와 헤이워드 등과 더불어 주전 세 명 없이 당분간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틀랜타의 승리를 본다. 일정상으로는 서부 원정 이후 충분하게 쉰 샬럿이 낫지만 팀의 ball handler인 라멜로 볼이 다시 부상을 당하며 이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 로지어의 백코트 파트너로 데니스 스미스가 나서야 하는데 무게감이 너무 떨어진다. 머레이가 강한 대인방어로 로지어의 야투율을 떨어뜨릴 것이고 콜린스와 카펠라가 골밑 우위를 가져갈 애틀이 승리할 것이다. 애틀랜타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징가티비. Join us.
네 번째 경기는 이십팔 승 십팔 패의 클리블랜드 대 이십구 승 십육 패의 밀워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클블은 최근 두 경기 연속 결장한 미첼이 사타구니 부상으로 인해 이 경기도 결장할 가능성이 높다. 때문에 르버트나 오코로를 주전으로 올린 라인업으로 디비전 라이벌을 상대해야 한다. 수비에서는 플러스적인 면이 있지만 평균 삼십 득점을 해주는 에이스 없이 밀워키를 만난다. 갈란드와 알렌 등 올스타 듀오가 주전 구간을 이끌어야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밀워키는 보스턴의 뒤를 추격 중이다. 미들턴이 시즌 거의 모든 경기에 결장했고 쿤보도 빠진 경기가 제법 됐기에 만족할 만한 성적이다. 필라델피아와 클리블랜드, 브루클린 등 순위 경쟁 중인 팀들이 있지만 쿤보가 돌아오고 미들턴도 다음 경기 정도에 복귀할 것으로 보이기에 보스턴을 위협할 가장 큰 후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클블은 시즌 내내 자렛 알렌과 모블리가 페인트 존을 걸어 잠그고 백코트의 화력으로 상대를 잡아왔다. 그러나 이 경기에는 미첼의 결장 가능성이 높기에 부담이 크다. 또 쿤보와 로페즈의 밀워키 빅 맨진 상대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팀은 리그에 없다. 확실하게 관리하고 돌아온 쿤보가 상대 페인트 존을 찢을 밀워키가 승리할 것이다. 클블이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이십삼 승 이십사 패의 미네소타 대 십 승 삼십오 패의 휴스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미네소타는 토론토를 제압하고 다시 오 할 승률을 향해 가고 있다. 고베어가 경기 직전 부상으로 인해 빠졌기에 경기 내내 고전했는데 승부처 경기력이 좋았다. 에드워즈는 야투가 들어가지 않자 적극적인 림 어택으로 상대 파울을 유도했고 맥다니엘스와 러셀이 외곽포를 가동해 추격을 이끌었다. 주축 선수들이 없는 상황에 경기가 많아지자 벤치가 강제로 step up하며 벤치 구간 경기력이 좋아진 점도 인상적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휴스턴은 연패를 끊기에 가장 좋은 상대였던 샬럿 상대로도 패했다. 케빈 포터 주니어가 최근 부상으로 빠져있는 공백이 느껴졌다. 레이커스전에서 상대 골밑을 폭격했던 빅 맨 알프렌 센군과 더불어 제일린 그린이 맹활약 중이지만 딱 거기까지다. 에릭 고든은 전성기가 지났고 테이트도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별다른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게다가 이번 시즌 드래프트 삼 위이자 프론트코트의 핵심 코어인 자바리 스미스가 부상으로 이번 원정에 빠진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고베어가 부상관리 차원에서 한 경기를 더 쉬어갈 수도 있지만 나즈 리드가 충분히 주전 빅 맨으로 나서 골밑 수비를 책임질 수 있고 앤더슨과 맥다니엘스가 뒤를 지원할 것이다. 휴스턴은 개인 역량이 좋은 선수는 많지만 전술 세팅에 의한 공격이 잘 되지 않는다. 미네소타 수비에 고전할 것이다. 미네소타가 상대 ball handler를 압박하며 경기에 임할 것이기에 언더 선택이 필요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이십이 승 사 패의 피닉스 대 이십삼 승 이십삼 패의 인디애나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브루클린을 잡고 반등을 향한 신호탄을 쐈다. 장기 결장 중이던 캠 존슨이 복귀했는데 첫 경기부터 십칠 득점 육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에이튼과 브리지스가 쉰 점 이상을 합작했다. 백코트에 줄지은 이탈 속에 위기를 맞은 건 사실이지만 존슨의 복귀로 프론트코트 전력은 좋아졌다. 사벤 리와 웨인라이트 등 벤치 가드들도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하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디애나는 시즌 중 가장 큰 위기를 맞았다. 서부 원정길에 올라 승리를 추가하지 못하며 시즌 내내 유지하던 오 할 승률 밑으로 내려간 데다 스케줄도 좋지 않다. 최고의 파트너를 부상으로 잃은 버디 힐드의 외곽포도 주춤하고 있기에 상대를 제압할 확실한 무기가 보이지 않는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피닉스의 승리를 본다. 인디애나는 무릎 부상으로 장기간 결장하고 있는 할리버튼의 이탈 이후 최하위권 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경기는 덴버전 이후 back-to-back의 타이트한 일정이기도 하다. 캠 존슨 복귀로 주전 구간의 공수 밸런스가 나아진 피닉스가 홈에서 리드할 수 있다. 인디애나의 저득점 경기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피닉스, 승, 핸디캡, 피닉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이십오 승 십팔 패의 새크라멘토 대 이십구 승 십육 패의 필라델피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크는 back-to-back 경기에서 사보니스가 휴식을 취할 가능성도 있다. 손부상을 안고 시즌 완주를 노리는 주전 빅 맨이기에 팀에서 관리해줄 수도 있다. 그러나 이십여 년 만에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는 데다 서부 삼 위까지 치고 올라온 상황이기에 출전 가능성이 높다. 팍스와 해리슨 반즈, 머레이의 주전 구간이 잘 돌아가고 있기에 상승세를 이어가려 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필라는 서부 원정에서 연승을 이어가며 리그 선두인 보스턴을 추격 중이다. 보스턴도 연승 중이기에 승차를 줄이진 못했지만 승차 유지를 하고 있는 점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 유타와 레이커스, 포틀랜드 등 쉽지 않은 상대를 연파하는 동안 공수 밸런스가 좋았고 특히 클러치 경기력이 인상적이었다. 엠비드는 상대의 더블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있고 벤치로 내려간 맥시는 벤치 구간 팀의 리드를 이끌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필라의 승리를 본다. 사보니스는 이번 시즌 요키치와 엠비드 다음 가는 빅 맨이다. 내구성이 떨어지는 앤서니 데이비스나 외곽 공격 능력이 없는 뱀 아데바요보다 가치가 더 높다. 그러나 더 다재다능한 엠비드를 만나야 하기에 고전이 예상된다. 팍스가 리그 최고의 스피드를 앞세워 상대 백코트를 공략할 수는 있지만 엠비드와 해리스 등 빅 맨진의 우위를 가져갈 필라 쪽으로 더 눈길이 간다. 세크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